맘마도 안 먹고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선생님이 지금 빨리 오래. 빨리 병원 가. 루디야, 괜찮아. 가서 자도 돼. 가서 자. 괜찮아. 괜찮을 거야. 퐁키야, 아이고. 아. 맘마 안 먹어서 어떡해. 어? 루디야, 엄마 병원 갔다 올 건데 루디는 집에 있어야 돼. 이모가 올 거야. 이모 오면 산책도 하고. <laughs> 루디, 조금 이따 올 거야. 어, 이모랑 재밌게 놀고 있어. 엄마 좀 늦을 수도 있어. 음.
언니 까까하고 노는 거 안 부러워? 어휴, 아프지 마. 가자. 퐁키야, 다 왔어. 일어나. <laughs> 안 추워? 춥지?
어이구,
이제 퐁키 같네.
어디 왔어요, 퐁키씨. 어?
이제 퐁키 같네. 어? 까까도 잘 먹고.
근데 뭐래?
아니, 까까 먹을까 이러고 맘마 먹을까 이러면 엄청 달려오거든요. 근데 제자리에 가만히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프긴 아팠었는가. 우리도 어제 피 뽑을 때 얘가 얌전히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갖고 다들 아, 퐁키 진짜 아프긴 아픈가 봐요 이러더니 강선생님도.
<laughs> 막 사람들한테 화내고 막 이래야 되는데 화도 안 내.
지금 이쪽은 정상이고 양쪽 전부 다 정상이고 이쪽만 이렇게 이쪽.
심장은 어때요, 그래서?
심장은 괜찮네.
괜찮아요?
응?
뭐 커지거나.
심장이 악화됐을까 봐 그게 제일 걱정했어.
폐수종 증상이랑 너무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게 갑자기 이렇게 안 좋아서 폐수종까지 온다고 막, 아. 그러면은 퐁키가 폐수종이 올 확률은
폐렴이나 폐수종이라고 하는 게 이제 심호성 폐수종이 있고 비심호성 폐수종이 있는데, 그러니까 심장 때문에 생기는 폐수종은 가능성이 희박하지. 비심호성 폐수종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심방이, 심장이 커야 돼. 그다음 비심호성 폐수종은 굉장히 위험이 높은 환자긴 해, 얘가. 왜냐면 단두종 증후군에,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이제 기관허탈에, 그 다음에 어, 영국 <laughs>
단두종, 예, 예. 영국에 되죠. 그러니까 어, 여러 가지로 골고루 갖고 있는.
비, 비심호성 폐수종의 가장 대표적인 원인이 질식이야. 퐁키야, 네 엄마는 거의 너를 좀 그만 먹어. 안 돼, 안 돼. 집에 가서 먹어. 집에 가서. 집에 가서 먹어. 안 돼. 아니 아까 전에 맹 하더니만은 먹여주더니 얘가 눈이 갑자기 똘똥해졌네 그냥. 물 마셔, 물. 물 조금 마셔.
물은 안 먹겠대요.
물은 조금 마시세요.
오이 먹으러 갈까? 아니야.
너무 걱정돼요. 내일 데리고 와보던지 오후에.
내일.
응.
응, 퐁키야, 우리 내일 또 만나요 하자.
음, 우리 가자. 집에 가자. 가서 까까 먹고 맘마 먹고 하자. 맘마 먹을 거야? 그럼 까까는? 까까 먹을 거야? 얼른 가자. 루디 언니가 퐁키 걱정 많이 해. 이제 집에 가자. 약 때문에 해롱해롱해. 괜찮아, 금방 좋아질 거야. 엄마가 가서 고기 맘마 해줄 거야. 응? 고기 맘마 먹으러 갈까? 예, 태원이야. 이제 까까 먹으러 가자. 맘마도 먹으러 가고. 고생했네. 고생했어.